안녕하세요. 오!큐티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이십오 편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천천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용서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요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내용을 먼저 간략하게 요약하겠습니다. 에, 다윗은 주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신의 큰 죄악을 용서해 주기를 간구하죠. 에, 그리고 외롭고 괴로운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에, 자기 영혼을 지켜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기를 기도합니다. 그는 수많은 대적으로 둘러싸인 환경에서 자신의 죄악을 돌아보며 주님의 구원과 속량을 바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에, 본문을 통해서 다윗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는지를 들여볼 수가 있습니다. 아, 십일 절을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하던 다윗의 손이 이제 자신에게로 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자기 죄가 심히 중대해서 심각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환경에서 나의 죄가 보이는 것은 일생의 최고의 축복이죠.
그런데 이 죄의 문제는 오직 주의 이름으로만 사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사형선고를 받고 그로 인해 고통의 시간을 보낸 자만이 죄사함의 은혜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분의 길을 가르치시고 그의 언약의 완성인 십자가를 보여주십니다. 따라서 십자가를 길로 놓고 인생길을 걸어갈 때 성도들은 원수의 어떤 공격과 그물의 함정도 이기며 넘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악을 인정하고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죄악을 사해달라고 간청한 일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십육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다윗은 고통 속에서 외로움을 경험하고 또 외로움 때문에 큰 고통을 경험합니다. 죄는 모든 관계를 단절시켜서 결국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완전한 분리를 가져와 우리 하여금 고독하게 만들죠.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단절을 뛰어넘어 내게 손 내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방편을 간구하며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나갈 방법을 스스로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의 십자가와 매일매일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만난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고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고 극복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설령 우리의 환경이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빠르게 변하지 않더라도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우리는 나의 죄를 보고 회개하고 또 예수의 피로 용서받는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어느 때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올려서 다윗은 이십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다윗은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내가 주께 피하였기 때문이라고 간구합니다. 그렇죠. 죄는 반드시 수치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력으로, 재물로, 화려한 겉모습으로 이 수치를 가리고자 열심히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는 모든, 모두 아담이 죄 지은 이후에 자기 수치를 나뭇잎으로 가리고 하는 노력과 같지요.
아, 죄를 지었을 때 우리는 주께 피하고요. 그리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의 은혜에 근거해서 우리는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수치를 가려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나의 행위가 아닌 예수의 피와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을 믿음으로 덧입을 때 우리는 그 예수의 피로 죄값을 해결받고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앞에 무엇을 숨기려도 그분 앞에서는 모든 것이 벌거벗은 것으로 드러난다고 히브리서 사 장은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도움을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귀를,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수치를 가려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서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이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세 가지 적용 질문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크게만 느껴지는 나의 죄악은 무엇입니까? 심한 갈증과 같은 나의 외로움을 무엇으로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당하고 싶지 않은 수치는 무엇입니까? 네, 이제 오늘 기도와 목회 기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저의 죄악이 심히 크오나 주의 이름을 위해 용서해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언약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외롭고 괴로운 제 삶 속에 날마다 주시는 말씀과 예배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십자가 아래로 피하오니 저의 죄를 회개하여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의 성실과 정직으로 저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보다 다른 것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떨어져 살지 않도록 굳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자심의 성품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승리할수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